네, 안녕하십니까, 매미킴입니다. 자, 전 UFC 파이터와 현 UFC 파이터 그리고 미래 UFC 파이터, 우리 김상욱 선수가 가운데 앉은 이유가 아, 우리 격투기 전문가.
예, 맞습니다. 아,
예, 오늘 어떤 이야기를 어떻게 할 건지 한번 먼저 소개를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선 이제 UFC 삼백칠에서 맞붙는 페레이라와 칼릴 라운트리 선수와의 경기를 이제
예.
예.
어, 프리뷰 해볼 예정인데요.
어, 좋아요, 좋아요.
예.
이번에 김상욱 선수가 라스베가스 만났잖아요.
예,
알고 보니까 이분이 부인이 뭐 여러 가지 한국분.
오,
예,
그래서 그 정보를 접하고 많은 한국 분들이, 한국 팬분들께서 어 이제 팬이 되겠다, 응원, 어, 누구를 응원하지 이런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이 저희 프리뷰 영상이 시작된 거고, 대한민국의 매미킴 TV 구독자분들은 라운트리 선수에 대해서 좀 알아요.
예, 네, 예.
예, 김상욱 선수가 또 감사하게 인터뷰를 하면서 라운트리 선수에 대한 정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I heard that you you are uh, next fighter who fight with the Pereira, Alex Pereira. Wow, there is lots of fighters and Korean fans in um, in Korea. So can you say a words to them?
Mm-hmm. 안녕하세요.
Oh wow! How did you know that words?
<laughs> My wife is Korean.
Oh really?
Yes, yes.
Wow.
<laughs> uh, but hello, everybody in Korea.
My uh,
Thank you. If you support me, thank you. I'm um, gonna put on an exciting fight for everybody.
I will good luck to you.
Thank you.
Yeah.
Hopefully, one day I come to Korea. We can train or something.
Yeah, yeah, yeah.
Yeah.
If you come to Korea, connect to the this YouTube.
Okay.
Yeah.
이름조차 좀 생소해요. 어떻게 타이틀 매치가 됐는지도 궁금합니다.
원래는 이제 자말 힐이라는 선수와
누구랑? 예.
오,
아, 다시 한 번 더 하든지 이렇게 예, 페레이라랑 이렇게 하기로 했었는데 어 뭐 자말 힐 선수가 안 되고 이제 라운트리 선수가 빠졌습니다.
누구랑? 페레라? 예, 근데
이유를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페레이라랑 정확히 싸워야 되는 선수가 얀 칼라에프라는 선수가
음,
어?
있었습니다.
예. 근데 양칼 그 사람이랑 페레라 했었어요?
앙칼라에프 안 했습니다. 근데
오!
설전이 엄청난 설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떤 설정인지 아는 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둘이서 옛날부터 엄청 그 싸우고 싶어 했습니다.
예.
왜 왜 왜 왜 그래?
왜요, 왜요?
그러니까 페레이라가 어, 위에 챔피언에 있으니까 이렇게 양칼라에프 맞지요?
예? 예?
그 선수가 그 엄청 옛날부터 도발을 많이 했었습니다.
예? 예?
내한테 안 된다.
네.
근데 이상하게 둘이 매치가 계속 안 됐습니다.
어, 어긋났구나.
예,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전적이 어떻게 되는지 대충 알고 있어요? 거의 패 없는지 뭐 이런 느낌.
그,
러시아 선수들이 패가 많이 없더라고요.
얀칼라에프 선수도 패가 거의 없습니다.
없어요?
예.
근데 왜 안 됐어요, 매치가?
자, 그게 유에프씨가 페레이라를 보호하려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아.
이 코너 맥그리거를 대체할 선수가 페레이라다. 근데 페레이라가 지금 나이도 서른다섯이 넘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하. 음, 음, 음.
서른일곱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 꽉 찰 대로 꽉 찬 선수를 얀칼레프라는 선수와 붙이면 질 수도 있다는 정도의 얀칼레프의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얀칼레프가 타격도 잘하지만은 레슬링을 상당히 잘하는 선수인데 이 페레이라가 검증된 레슬링 선수와 시합을 해가지고 이제
아하.
음.
시합을 붙이기에는 조금 페레이라의 레슬링이 불안하다는 느낌이 UFC 측에서 받았나 봅니다.
음. 아하.
그걸 그래서 UFC 선수, 유에프씨에서 화끈하고 재밌는 경기와 페레이라가 이길 수, 어, 이겨야 되는 그런 매치를 만들기 위해서 얀칼라예프가 아닌 어, 사- 타격가인 칼릴 라운트리를 붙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음. 음.
어. 근데 실제로 너무 뜬금없는 매치라
음. 음.
예.
가지고 그래갖고 많은 UFC 파이터들 또는 라이트 헤비급 파이터들이 또 의문을 자아냈던 그런 일들이.
그러니까. 음. 그죠. 어, 맞아. 어, 왜, 왜 갑자기?
칼릴 라운트리 선수가 이제 그때 말씀드렸듯이 한국인 여자친구, 아니 저기 와이프분이 계시다고 알렸는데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음. 어, 왜요?
어.
정확히 말하면 혼혈이십니다, 그분이.
아.
어, 어머니가 한국 분이시고 아버지가 영국 백인.
아. 예.
예.
야, 어떻게 그런 것까지 <laughs> 어디에서
어.
예, 어,
어.
나와 이런 정보가. 예,
주워서
친척까지 다 신기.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요?
음.
그렇게 하고 무에타이 선수까지 하셨던
우와,
우와.
걸로 이제 들었습니다.
대박이다.
예.
상대를 보고 분석을 하고 유튜브에 영상 싹 다 찾아보겠습니다.
어, 상욱이가 그걸 되게 잘해. 상대가 어디서 태어나고 어린 시절에 뭐 했는지까지 다 찾는 스타일이에요.
시월까지 분석해.
예. 아버지 성함까지 찾을걸요? <laughs> 진짜로 상욱이가.
이제 라운트리 선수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자면은 라운트리 선수는 원래 어, 아버지가 보이스 투맨이라고 아십니까?
음.
보이 보이 어.
어, 뭐 보이스투맨, 보이스투맨.
보이스카우트 이런 느낌.
아니, 보이스투맨이라고 엄청 유명한 그룹 밴드가 있어요.
그, 그, 저, 그 그룹의 매니저셨습니다.
아.
예.
아.
칼릴 라운트리가 두 살 때 갱단의 습격인가 받아가지고 돌아가셨습니다.
어.
진짜?
예. 그 어린 시절 아버지가 없고 힘드니까 학교에서 왕따, 따돌림, 폭력을
어.
음.
당해서 자살까지 할 뻔했다고 합니다.
아하. 진짜?
어.
예. 자기가 몸무게가 백삼십팔 킬로그램인가까지 늘어버렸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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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상황에서 자기가 그때 이제 티유에프를 처음 보게 됐는데
음. 예.
음.
티유에프에서 퀸튼 잭슨이
예.
예.
어, 문 부시고.
문 부시고 그거
예, 예, 예.
어.
보고 감동받아가지고 격투기를 이제 했다고 들었습니다.
와.
몸무게를 백삼십팔 킬로그램에서 사십 킬로그램 가까이 십일 개월 만에 뺐다고.
음. 백 킬로그램까지.
우와.
예, 뭐 여담이긴 하지만은.
네. 지금 말, 지금까지 말씀한 거 다 여담이긴 해요.
예.
<laughs> 여담, 지금까지 말한 건 다 여담이긴 한데, 아, 재밌어요.
<laughs> 아, 저도 저, 예. 아, 근데 이런, 이런 여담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여담 재밌어, 재밌어.
예, 여담을 좋아하셔가지고.
어, 재밌어, 근데.
<laughs> 어, 진짜로 저 상욱이 러닝하는데 십삼, 십삼 킬로미터 뛰는데 말을 안 쉬더라고, 상욱이가.
예.
<laughs> 한번 잡히면.
그, <laughs> 한번 잡히면.
이제 나중에 오 승 일 패인가 육 승 일 패 전적으로 이제 뭐 UFC 들어왔는데 유에프씨에 바로 들어간 게 아니라 티유에프라는 걸 거쳐
어. 와,
예.
들어갔습니다.
티유에프를 보고 유에프씨를 시작했는데 또 티유에프에 진출했네요. 예.
예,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티유에프 시합을 뛰었는데 티유에프 우승자가 아닌데 우승자 아닌, 아닌, 아닌 상태에서도 이제 티유에프로 들어오셔가지고 유에프씨까지 올라가게 됐던 겁니다.
어.
대단하다. 아, 우승을 안 했는데 인상적인 뭐가 있었나 보다.
우승 안 했는데 예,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어떤 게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어, 그거는 제가 정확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예, 모릅니다.
모르면 모른다고 했어요. <laughs> 지어내려고 하는 눈빛이 좀 보였거든요?
예. 예.
여담을 지어내지 말고.
네, 지어내지 마시고.
아니, 너무 기대의 눈빛이 막 너무
예. 아니, 김상우 선수가 사실 우리 매미킴 TV 구독자분들을 너무 좋아하시고
예.
예.
지난번 영상에서는 막 와, 진짜 정보도 많이 알고 영어도 잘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런 반응 때문인지
예.
예.
이번에 살짝 아는 척을 하다가 한번 혼났어요. 그 조지아 사건에 대해서 미리 한번 찍고 넘어갑시다.
아. 아, 예. 이 친구가 아메리칸 탑팀에서 훈련하는 친구인데 여기에서 일 년 동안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에, 미국 조지아에서 이제 합니다. 조지아가 이제 아무래도 유럽 쪽에서 강, 굉장히 엠엠에이로 강력한 나라인데 미국 선수분이 계셨는데, 아, 근데 그, 그 선수가 자기가 조지아에서 그 태어났고, 뭐 조지아 출생이고, 뭐 미국에서 에이티티라는 그 이제 미국
사과 말씀 한번 해야 되니까. 예. 음.
예.
팀에서 훈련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근데 조지아라는 게 이제 미국 조지아가 있고 유럽의 조지아가 있습니다.
음. 뭐, 나라가 있어요?
근데 예, 근데 제가 그 두 개를 그 나라를 나라하고 도시의 이름하고 이게 헷갈려가지고
예. 예. 예.
어.
예, 뭐 유럽하고 미국의 도시 이름이 두 개가 있는데 그게 헷갈려가지고 제가 잘못 말했는데
예.
아, 그러니까 그 선수, 그 우리 태국 편에서 같이
예.
예.
훈련했던 선수는 유럽의 조지아 선수였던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당시 그 얘기할 당시 유럽의 조지아라는 나라에 있는 줄 몰랐죠.
예, 그런 예. 아니, 알고 있었습니다.
아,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습니다.
아, 알고 있었는데 헷갈린 거구나.
예, 알고 있었는데 그 조지아라 그러니까 그냥 뭐 미국 조지아도 있고 뭐 유럽 조지아도 있고 이러니까 그래서 잠깐 나가 갔다 왔는데 아, 죄송합니다.
오, 그럴 수 있죠. 오. 어. 그 사과 드렸어요? 죄송하다고 번역에 대해서.
그 누구한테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역, 오역, 오역을 한 거에 대해서.
예. 아, 저 오역한 점에 대해서 매미킴
사과해요, 사람한테.
예.
구독자분들과 그 선수분께 정말 죄송한 마음을 예, 전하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여담에서 이제 다시 돌아가서. 예.
예, 뭐 뭔 얘기하고 있었죠? 제가 <laughs> 유에프씨에 있었던 게 이백일 경기 이전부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백일 경기 이천십육 년인데 그럼 십 년 전부터 있었던 겁니다.
예.
어.
와, 진짜?
이백일, 근데 동현이 형님도 이백일인가 나가지 않으셨습니까? 이백칠이었나 그때?
전 이백.
이백.
이백에 나갔어요.
와, 그 한참 전부터 있었습니다.
어? 이백 못 나갔나? 이백육이었나? 아, 못 나갈 수도 있. 백은 나갔어요.
예, 이, 예.
전 팔십사부터 있었어요.
예, 그니까요.
와.
와, 진짜 산,
<laughs> ufc 팔십사부터.
와.
산역사.
ufc 팔십사 때는 라이트급 밑으로 체급이 없었어요.
산재.
와.
어, 이백에 있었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했는데 takedown 시도 횟수가 일 회입니다.
라이트급이 제일 낮은 체급. 완전 타격가라고 했잖아요.
어.
음.
그 시도 횟수에 일 회 했는데 그 일 회조차 실패했습니다. <laughs> takedown을.
어, 근데 이길 때는 타격으로 이기고 질 때는 뭐 grappling으로 졌나 봐요. 판정이나 뭐.
어, 판, 시원하게 pounding 당해서 케이오로 진다. 그, 그 선수가 케이오 아티스트입니다.
아유, 예.
그래서 케이오 당하는 아티스트.
어.
케이오 당할 때
어.
아.
멋있게 케이오 당한다고. 예.
이길 때도 그렇게 좀 이기고.
예, 이길 때도 무조건 멋있게 이기고.
오. 예.
근데 현재 상황은 지금 오 연승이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오 연승.
오, 새로운 약을 꼽았나?
예.
왜 갑자기 잘해?
맞습니다.
어, 몸이 몸이
<laughs> 맞습니다.
안 그래도, 아, 마-, 지금 약 꽂은 게 아니라 사실
아, 진짜?
아.
농담이었는데. 예.
그 약물에 걸린 적이 한 번 있습니다.
어허, 농담을 해도 농담을 못 하겠네.
아.
이 선수가 약물에 걸린 적이 있는데 정확히 말하면 걸린 게 아니라 자진 신고를 했다 이렇게.
와. 아, 진짜?
어.
왜냐면은 원래 이 선수한테 이제 보충제를 주는 그런 회사가 있었는데 그 스- 보충제 성분 중에 스테로이드 성분이 있었다고
독특하다. 예?
음.
예, 해가지고 칼릴 라운트리 선수가 자진으로 신고를 했습니다.
돈을 적게 해야 되는 거네.
제가 이제 ufc 들어간 사람으로서 어, 유- 도핑 그 교육을 했는데 한 1시간 반 동안 전화로 도핑 교육을 했습니다.
음. 예. 어.
어, 거기에서 허가 내준 이외의 브랜드의 그, 그걸 먹었을 때 그게 나오면은 검출되면은 책임질 수 없다 우리는.
자기. 어.
근데 어, 그, 예, 그 표를 받았습니다.
그럼 달라고 해야지. 아니, 그러니까 보충제를 달라고 해야지.
어, 예, 그래서 몇 개 받았긴 했는데 근데 유에프씨에서 그 비타민 뭐 이런 거 프로틴 다 줍니다.
너희들이 주는 거 먹겠다 해야지. 계속 준대? 응. 어? 계속 보내줘?
그 근데 한국에 있어는 못 받고 미국에 있으면은 수시로 받을 수 있습니다.
예.
ufc 선수는 그 택배비가 좀 있어서 그런가 봅니다.
아니, 왜 한국은 왜 안 줘요?
그래서 <laughs> 예, 제가 봤을 때는 혹시나 그게 검출되면은 어 진짜 약 쓴 사람으로 이제 그게 되거나 그래서 아마 자기가 자진 신고해서 이렇게 걸렸다 이렇게 해서 아마 조금은 이제
<laughs> 야, 큰 회사가. 아, 진짜로? 예. 어.
경감을.
경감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ufc 선수 되고 나서 도핑 검사 받은 적 있어요? 불시로 오잖아요, 집으로.
저는 그때 시합 시합날 시합하기 전에 바로 검사했습니다.
끝나고?
소변 검사하고 그 다음에 검사하고 이제 안 했는데 그게 이제 예 맞습니다.
어. 집으로 막 찾아오고 이제 자기 스케줄 적으러 안 해요?
예 삼 개월 동안 자기가 있, 있는 곳 다 적고 그 다음에 수시로 이제 아마 랜덤으로 아마 도핑 검사하러 오셨.
어떻게? 네. 그거를 그거 사이트가 있는데 언제 며칠 언제 매일 몇 시 몇 시 다 적어야 돼.
예. 와.
그러면 야, 이제 이 검사관이 보고 몇 월 며칠 몇 시에 얘 여기 있다구나 거길 가.
예. 예.
어, 낮에 스케줄 적어도 매번 다르다는 걸 알고 있어서 새벽에 거의 와.
예. 아,
가가지고 일어나가지고 그러면 집에 통 두 개 돌아와. 새벽 눈 비비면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촬영장에도 온 적이 있어.
와.
지금 가야 된다고
와,
와.
촬영장에 온 적도 있고. 그리고 이게 적는 게 귀찮으니까 막 대충 대충 하다가 좀 못 오면은 이제 두 번인가 못 받으면 이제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징계 되게
예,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철저하게.
예.
티제이 딜라쇼가 그 저기 절대로 그 주기를 맞추면 안 걸린다고 얘기한 게 있는데,
에.
The blood work, so that's one th- difference though. When you do your blood, it's only right then and there what's in your body.
예, 형님,
그리고 그리고 예전에 어떤 선수 이슈가 저기 뭐 뭐 일화 같은 게 있었는데 어, 체육관에 왔는데 검사관이 왔는데 뭐 숨어 있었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예.
이게 뭐냐면 어떤 걸 했는데 지금은 검사를 하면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예.
그러면 지금은 딴 데 있다고 하고 한 번 어, 패스하면 돼. 한 번인가 두 번 패스가 돼요.
아.
예,
예.
그럼 그 다음에는 어, 검사 언제 올지 모르지만 뭔가를 맞춰서 하는 게 있지 않을까.
어.
진짜 피할 수 있는 게 한 번 정도는 정당화 되더라고요.
근데 제가 교육을 받아보고 그 사람들이 설명하기로는 엄청 큰 수영장에 그 스포일러 그걸로 한 방, 한 방울만 딱 해도 그게 검사가 나온다 이렇게 하긴 하던데.
음. 아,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그건 맞는 말일 수 있어요.
예. 예.
이게 뭐 나도 잘 몰라요. 뭐 일단 내가 들은 거로만 하면 약의 종류가 뭐 예를 들면은 그냥 백 가지 종류의 비타민이 있다면 그건 조금만 있어도 몸에 있으면 잡아내는데 아예 새로운 비타민은 이게 지금 비타민 검사가 할 수 있는 그게 없는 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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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새로운 거는. 계속 새로운 게 나오니까. 그럼 이 사람들도 연구한 사람들도 이게 돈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걸린다는 거 아니까 이거에 안 걸리는 새로운 걸 계속 제조하니까 그거면 이제 누가 먹다가 나중에, 그래서 올림픽도 보면은 막 십 년, 십오 년 가지고 있다가 십오 년 뒤에 잡히고 하잖아요.
예. 아, 예. 예.
근데 뭐 이런 얘기의 결론은 뭐냐면 그거 한다고 해서 괴물이 되는 게 아니다. 어찌됐든 얘기가 많이 샜어요. 예. 그래서요. 예.
어디서부터 시작했었는데?
도핑.
아, 그, 아, 라, 라운트리 두 살 때부터 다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도핑. 아, 아, 칼릴 라운트리. 아.
두 살, <laughs> 두 살 때부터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라운트리가 자진으로 이제 검사를 해가지고 걸렸, 어, 걸렸는데 그래서 감경을 받았습니다. 감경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오 연승을 쭉 해가, 어, 오 연승을 계속 쭉 하다 보니까 이제 요번에 이제 페레이라라는 선수하고 싸우게 됐다. 뭐 요 정도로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저, 전체적인 스토리가.
페레라는 지금 무패인가 UFC?
페레이라는 일 패 있습니다.
일 패 누구?
아데사냐.
아데사냐.
네. 근데 또 웃긴 게 요번에 이제 그 디플래시가 션 스트릭랜드를 꺾고 챔피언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아데사냐도 꺾고 챔피언이 됐는데 정말 못 봐주겠다, 미들급 못 봐주겠다 이러면서 자기가 또 내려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려갈 수도 있다 이런.
오, 페레이라가. 그러니까 페레이라는 지금 라이트 헤비급이, 라이트 헤비급과 미들급을 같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예. 근데 또 웃긴 게 헤비급도 자기가 월장하겠다 또 얘기를 하네요.
존 존스.
예.
You know, I want to have a fight at heavyweight.
그러면 이제 석현이가 봤던 그 데이나 화장, 데이나 화이트 그 백사장님 입장에서 얼마나 얘가
와.
오, 그렇죠, 그렇죠.
예쁘겠습니까, 진짜.
예.
이 세 체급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리고 UFC 최초의 세 체급 챔피언이 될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와.
예.
근데 지금 미들급과 라, 아, 헤비급의 챔피언이, 헤비급 챔피언 누구죠?
존 존스랑
존 존스.
그 톰 아스피날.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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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예.
예.
아, 예.
아, 아스피날, 아스피날. 아스피날은 어, 페레라가 할 수 있지만 존 존스는 존 존스가 이기기 딱 좋은 스타일인데.
근데 그게 뭐냐면은 이 페레이라라는 그 거물을 유에프씨에 놓치기 싫으니까, 예, 존 존스가 시합을 안 한 지 꽤 되지 않았습니까?
예. 안 붙이죠. 음.
그래서 존 존스한테 시합을 안, 존 존스 시합을 안 붙이고 차라리 잠정 태-, 타이틀전으로 해가지고 페레이라한테 시합을 이제 타격가로 붙일 수도 있다는 거죠.
예? 누가 그래요?
그럴 수도 있죠. 지금 뇌피셜입니다.
아, 네.
<laughs> 예.
아, 저, 아, 이거 미리 얘기 좀 해주세요. 아, 그러면 일단은 이번 경기에 대해서 이번 라운트리와의 경기 승패나 양상 어떻게 봅니까?
근데 이거는 사실 누가 봐도 압도적으로 페레이라 선수가 조금 더 유리한 상성이 아닌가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그
그때 만나서 라운트리 만나서 인터뷰하면서 너무 팬이라고 이번 시합 응원한다고 이길 거라고 하지 않았어요?
응원은 하는데
I will good luck to you.
<laughs> 네.
응원은 하는데 뭐 냉정하게.
냉정하게. 어, 냉정하게 그럴 수 있다. 지금까지 경기 중에 페레이라가 가장 고전한 경기가 페레이라는 오른손잡이죠.
예,
예.
왼손잡이한테 고전을 했다.
맞습니다.
왼손잡이한테 약하다. 근데 이번 라운트리가 왼손잡이다.
어.
근데 또 막상 사우스포한테 그렇게 불리하다는 걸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없는 게 분명히 자말 일도 사우스포를 잡았었거든요.
음, 음.
근데 앞손 잡아놓고 레프트 훅을 한 방에 보내버려서 그런 걸 보면은 굳이
음.
아.
사우스포라고 그 불리한 건 또 아닌 것 같다.
근데 좀 그런 건 있죠. 레벨이 올라갈수록 어쩔 수 없이 상대가 왼손잡이일 때 오른손잡이일 때 내가 쓰는 기술이 조금씩 달라지고, 타격은 예를 들면 페레이라가 카프 킥을 엄청 잘 차잖아요.
예.
근데 이 카프 킥이 뒷발로 상대의 앞발 나와 있는 그 로우 킥 차는 방향을 차야 돼, 차야지 제일 데미지가 먹는데, 지금은 왼손잡이랑 오른손잡이랑 싸우면 이 카프 킥 차야 되는 어, 내 다리가 뒤에서부터 날라와야지 센데 앞에가 있어요.
예.
보통 카프 킥이 안쪽으로 차긴 하지만 사실 바깥쪽을 차야 이 바깥쪽 근육의 혈을 눌러서 바로 그냥 통증이 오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변수가 있고, 또 저도 왼손잡이이기 때문에 오른손잡이랑 싸울 때 보통 왼손잡이 오른손잡이는 거의 뒷손 싸움을 많이 하거든요. 뒷손을 보면 돼.
예.
같은 오른손잡이면은 이 페레이라가 이게 엄청 세잖아요.
예.
그 여기가 열려있기 때문에 조금만 해서 이게 뭐 때릴 수가 있는데, 사실 이렇게 싸워버리면은,
예, 맞습니다.
손 다 했어요.
예, 제가 왼손잡이고 어, 김상수 선수가 페레이라면 이 손을, 이 손을 가지고 훅을 날려야 되는데, 훅을 날리면 사실 이게 사실 여기 뚫고 들어가기가 쉽지 않아요.
음. 예.
거리도 멀고. 그 부분도 페레이라가 아, 왼손잡이한테 약해는 아니지만 분명히 조금 어, 몇 프로라도 분명히 오른잡이가 편한 느낌이 있을 거라고 봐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가 좀 기대된다라는 희망?
맞습니다.
네.
칼릴 라운트리도 진짜 파워가 한 방이 너무너무 센 선수고, 어,
음.
와, 몸이 너무 좋던데요. 그때 보니까.
예.
와.
오. 아니, 라운트리 전적 한 번만 볼 수 있어요. 지금 보면은 이긴 거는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티케이오 승.
와.
Submission으로 이긴 거는 하나도 없어요. <laughs> 네, 이긴 건 다 케이오 승이에요.
그 확실히 경기를 깔끔하고 재밌게, 아, 재밌게 하는 선수긴 하면 타격으로 하니까.
음.
저는 근데 사실 어, 개인적으로 페레이라가 최고의 선수지만 아, 너무 센 선수들이 또 어떻게 고전을 겪나 이런 걸 보는 게 또 격투기의 매력이라서 어, 또 어쨌든 우리 또 한국계 라운트리 선수가 네, 또 극강의 어떤 선수를 이겼을 때 또 뭔가 이 변수들이 또 재밌을 것 같아서 저희는 뭐 편안한 마음이지만 저는 그래도 라운트리 승리를 보고 있습니다.
예. 음. 어.
승리를 응원하고 싶어요. 또 한국을 또 응원하니까.
저도 저, 예, 저도 라운트리 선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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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원한다고요.
어, 아까 무조건 질 거라고 <laughs> 응원해요?
저 이길 것 같다는 뜻이 아니라 예, 응원하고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어, 그 김, 고성현 선수는?
저도 라운트리가 이길 거라고 저는.
예. 아, 그래요?
예.
그리고 페레이라가 이겨도 그 다음에 우리가 모두가 기대하는 또 존 존스와 페레이라.
존 존스가 몇 살에 ufc 챔피언 된 줄 아십니까?
스물여섯인가?
스물세 살이에요.
셋이야? 와.
최연소 최연소 챔피언.
존 존스랑 같이 만난 게 그 ufc 이천구 년 일월, 예, ufc 구십사 생피에르하고 비제이 펜 두 번째 매치였는데, 이때 엠지엠 호텔에서 만났는데 지에스피 보고 오, 나도 너무 팬이고 같은 체급이니까 난 너무 낮은 신인이었고, 그래서 존 존스 만나서 셋이 우연히 만났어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같이 사진 하나 찍자고.
어.
그런데 갑자기 그때부터 존 존스는 보통이 아니었어요.
어.
나랑 눈 마주보고 사진 찍자고 지에스피한테.
와, 진짜.
어, 지에스피 완전 챔피언 탑스타고 존 존스 새로 들어온 신인이잖아요.
와.
Face off 한번 하고 사진 찍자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사진 찍었어요. 이렇게 존 존스가 이 표정으로 딱.
와. 와. <laughs> 되게 부담스러웠어요.
<laughs> 그죠, 그죠. 되게 부담스럽죠. 어, 어쨌든 페레이라고 존 존스는 어, 존 존스 승.
예.
저도 뭐 딱 일 라운드 좀 가져 놀다가 예, 일 라운드 안에 그라운드 갈 수 있지만 딱 느낌 보고 막 뒤로 돌고 막 이런 거 있죠.
예. 예.
음.
그리고 앞에 무릎 차고 이런 걸로 뭐 몸 상태 망가뜨려 놓고 이 라운드에 넘겨가지고 팔꿈치로 찍어가지고 피 많이 내고 이길 것 같아요.
와. 아.
이것도 갑자기 생각난 건데 칼릴 라운트리 선수가 UFC 최초인 기록이 하나 있습니다.
음. 음.
오.
UFC 최초로 oblique kick에 의한 케이오, 케이오 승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Oblique 앞으로 무릎.
oblique, oblique를 그냥 땅 너무 엄청 세게 차가지고 그걸로
오, 무릎 무릎. 어, 저도 UFC backspin elbow 승 최초 승.
와우.
그냥 얻어 걸려가지고. <laughs>
그 전에 형님께서 그냥 체육관에서 재미로 이걸 연습을 많이 하셨다고.
어, 어, 많이 했어, 많이 했어. 그때 없었나?
그 그게 저는 없었습니다 그때.
어, 어, 그때 많이 했어. 그러면 페레이라가 아, 미들급 못 보겠다. 뒤플래시 정말 신기한 챔피언이거든요.
와.
나는 처음에는 와, 뭐야, 완전 초보야? 야, 잠깐 하다 가겠다 이랬어요. 근데 힘과 일단 그라운드 한번 가면은 다 탭이더라고요.
예. 예.
이 완력이 너무 좋은 것 같아. 페레이라랑 뒤플래시.
와.
저는 뒤플래시 해낼 것 같아요. 뭔가.
음.
페레이라의 타격을 받아줄 스타일이 아니에요.
아, 맞습니다.
페레이라의 훅과 같이 맞받아 칠 상황이 안 나올 것 같아.
음.
주먹을 아 이렇게 나오니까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예.
제가 보기에는 결과론적인 얘기긴 한데 페레이라가 이길 것 같습니다.
음, 음, 당연히 그렇게 많이 생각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예, 이 션 스트릭랜드하고 했을 때 션 스트릭랜드의 주먹을 몇 대 많이 맞았거든요.
누가?
디플래시가.
네.
거기서 션 스트릭랜드 승리를 보는 사람도 많았었고, 근데 이 디플래시가 결과적으로 이겼지만 그렇게 한두 대라도 걸린다면은 제가 얘기하는 이제 페레이라가 이길 것 같고, 사실 디플래시라는 선수가 웰터급에서 올라온 선수인 거 아십니까?
네. 아, 그러네요. 아, 그래요?
예.
대박이다.
웰터급에서 미, 미들급으로 올라왔는데 미들급 챔피언을 한 겁니다.
음.
그 션 스트릭랜드도 이제 웰터급에서 미들급으로 올라온 선수고.
음.
근데
보통 낮은 체급에서 올라가면 잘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요새는 예.
그래서 제가 상욱이한테도 제가 예전부터 얘기했던 게 상욱이는 뭐 라이트급보다 웰터가 나을 것 같다, 웰터보다 높은 게 미들급이 나을 것 같다 얘기한 게 느낌상
예. 예.
아, 예.
스피드가 강, 빠른 선수가 아니다 보니까 이, 이 이렇게 좀 느린데 힘이 있는 스타일은 경량급에서는 너무 빠르니까 따라가기가 오히려 중량급에서 잘할 것 같아서 헤비급까지 한번 도전을 해보세요.
음.
<laughs> UFC 뭐에서 엄청 오랫동안 몸담고 있었던 조로건, 지금 팟캐스트로 뭐 활, 활동하고 있고 지금 해설을 엄청 오랫동안 UFC 거의 초창기부터 했던 분인데 감량은 정말 어, 하면 안 된다.
예. 예. 음.
감량하는 체급 경기 이거 없어져야 된다 이런 얘기 했어요.
그래서 뭐 경기 들어가기 직전에 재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아, UFC 체급 경기 감량 이런 부분에 대해서 김인상 선수의 의견은, 우리가 다 감량을 하기 때문에.
이제 복싱 선수도 그렇고 MMA 선수도 그렇고 이제 메이웨더도 어, 그런 선수들이 지금 다 머리에 그 문제를 앓고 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음?
근데 그 문제가 뭐냐면은 감량을 함으로써 머릿속에 있는 수분까지 몸에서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어. 음, 음, 음.
음.
머, 그 머리가 데미지를 더 많이 입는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그 뇌가 흔들리는 걸 물이 막아줘야 되는데 그 물이 없어져 버리는 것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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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덕분에. 그리고 원에프씨 같은 쪽에서 보면은 수분 감량을 어느 정도 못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regain의 제한도 있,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너무 좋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게 시합 직전까지는 아니더라도 원에프씨, 그래서 사람들이 다른 차, 단체 했을 때 원에프씨 가면 한 체급 올립니다.
맞아요.
어, 그래서 그게 아무래도 선수 입장에서는 좋은 게 아닌가.
훨씬 낫죠. 음. 경량급의 선수들이 감량 훨씬 많이 해서 항상 경기 후나 어, 은퇴 후에 머리에 문제가 많이 있어서 경험을 한다. 근데 헤비급 선수들은 감량이 없잖아요, 거의.
예.
헤비급은 상대적으로 감량이 없기 때문에 헤비급이 훨씬 주먹이 센데도 어, 뇌 데미지가 없고, 경량 감량을 많이 하는 이 경량급 선수들 뇌 데미지가 지금 더 많이 있다.
음.
그래서 이 건강을 위해서 감량 없애야 된다. 그럼 서로 약속을 해서 감량을 안 하면 되잖아요. 왜 자꾸 이렇게 다들 감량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감량을 하게 되면은 상대 감량 안 한 상대가 똑같은 체급에서 만난다면은 제가 감량을 제가 막 예를 들어서 극단적으로 봤을 때 육십일 킬로그램 체급으로 제가 간다 그러면은 사- 거의 이십, 이십오 킬로그램 가량 빼내게 되는 건데, 그러면은 감량하고 체중을 재, 재고 나서 하루 동안 거의 십 몇 킬로 이상 돌아오기 때문에 평체가 육십일 킬로그램인 사람하고 칠십 몇 킬로인 사람하고 칠십오 킬로그램인 사람하고 싸우게 되는 거죠, 시합날.
음. 그죠? 음. 음, 음. 음. 그죠. 그죠.
그래서 그 감량에 대한 그 사이즈에 대한 이득을, 몸무게에 대한 이득을 많이 보기 위해서 감량을 하는 건데.
음. 근데 체급 경기를 하잖아요.
예.
그거 얘기를 해주세요. 고석현 선수는 유도 선수도 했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 한 체급 차이 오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잖아요.
예.
우리 투기 종목이.
예.
그 차이가 어느 정도나 차이가 나요?
오 킬로그램 이상 차이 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그 히- 완력이라든가 뭔가 그런 거에 있어서 엄청 큰 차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저희는 이 사람을 타격을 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더 이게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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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몸의 무게, 주먹의 무게, 스피드, 힘 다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도 너무 반대하는, 어, 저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케이지 들어갈 때 딱 체중계 올려고 재야 된다고 봐요. 근데 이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컨디션이 안 좋아도 이 체격의 이점을 얻기 위해서 어느 정도 빼고 온 사람이 있어요.
음.
왜냐면 체급이 애매하게 걸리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원래 체급으로 하면 한 체급 위에 올렸는데 한 삼 킬로그램만 빼면 될 것 같은데, 그럼 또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만 빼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완전히 탈수 상태에서 경기라면 죽어요, 잘못하면.
예.
그잖아요.
예.
음.
그래서 하루 전날 개최한 이유가 어, 어느 정도 회복할 수 있게끔 이 대회사 입장에서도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줘라. 그래서 하루 전날 개최를 해서 하루 동안 충분히 그나마 회복을 하고 싸워라.
음.
사고는 안 생기게. 그래서 하루 전날 개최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래서 어, 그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제가 해결책을 한번 제안을 해보자면 원 챔피언십 하는 방식인데 우리가 다 웰터급이잖아요.
음, 예.
그러면 칠십칠까지 감량하고 회복하는 체중을 그 다음 체급까지 한계를 두는 거예요.
아, 팔십사 킬로그램까지.
내가 왜, 왜냐면 우리가 라이트급 칠십 킬로그램, 웰터급 칠십칠, 미들급 팔십사예요.
예, 예,
그럼 내가 라이트급 선수예요. 평체 상관없어.
네.
칠십으로 계체 통과했어. 그러면 이제 칠십칠 이상 올라가면 안 되는 거예요. 칠십칠 이상 올라오면 웰터급이잖아요.
음, 맞습니다.
그죠? 라이트급 선수는 칠십에서 칠십칠 사이예요. 팔십사 이상 올라가면 엄청난 벌금을 하던 원 챔피언십은 그렇게 한번 벌금이랑 경고를 주고 두 번 이상 팔십사 넘잖아요. 그럼 체급 강제로 올려야 돼요.
아,
이런 방식을 취하면 아마 감량을 심하게 막 십몇 킬로씩 하는 사람은 없어질 것 같아. 그죠?
네, 있습니다.
네. 그리고 김상, 그 고석현 선수 다음 경기 언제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합니다. 언제입니까?
아, 네.
어떤 소식이 있는지 추가적인 상황, 추가적인 상황.
어, 예, 지금 현재 상황으로서는 아직 얘기된 게 없고, 어, 제가 그 시합 이후에 이제 한 달 정도 그 치료를 받고 쉬어라고 통보를 받아가지고, 예,
음. 유에프씨는 그런 게 좀 잘 돼 있잖아요. 경기 끝나면 어 뭐 한 달 동안은 경기 못 하게끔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제가 아직 경기 얘기는 못 꺼내고 그거 한 달 기간 끝나고 제가 한번 경기 언제 뛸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얼마 안 남아가지고 아마 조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음. 아, 첫 경기.
예,
예. 올해, 올해 안에 뭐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는 무조건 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십이월 아니면 일월 달에 저도 하고 싶어가지고 일단은 그 그때 할 수 있냐고 한번 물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십일월에 마카오의 경기가 있고 십이월인가 일월에 중국에서도 한다고 하더라고.
예. 십이월에 제가 그때 기자회견 했을 때 십이월에 중국 대회가 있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리장량 어때? 리장량 딱 좋은데.
저도 딱 좋습니다.
리장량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어, 최근 경기를 조금 져가지고 상심이 많이 크실 건데 저를 떡밥으로 생각하시고 아마 저를 아마 매치가 이루어진다면은 어, 수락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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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예.
김상욱 선수는 많은 분들이 또 ufc 언제 도전하는지, 예.
네.
일단 철인삼종에 지금 우리 <laughs> 도전하고 있잖아요.
저는 예, 우선 철인 삼종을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번에 하고 있는데 어, 우선
음. 왜 하는지도 궁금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김동현 억지로 시켜서 끌려가냐.
예. 아, 그게 아니라 예, 제가 <clears throat> 체력을 좀 이제 아무래도 크로스핏이나 이런 느낌도 좋지만 제가 이- 살짝 그 경기하는 스타일이 끈적끈적하게 하는 스타일이고 폭발적으로 힘을 쓰는 스타일보다 이게 쭉 길게 가져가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아무래도 훈련하는 게 좀 맞지 않나 이런 것도 있고 어 아무래도 그런 쪽으로 체력 훈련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게 철인 삼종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좀
음. 음. 음.
음,
하게 되었습니다.
닉 디아즈, 네이트 디아즈 철인 삼 종 매니아예요.
예, 맞습니다.
체력 봐봐요 둘이.
어,
예. 철인 삼 종의 체력으로 격투기 하는 스타일로 하는 게 닉 디아즈가 그래요. 체력이 기술이라는 거를 아마 하면서 계속 깨닫게 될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아, 또 저희 우리 매미킴 TV 계속 우리 고석현 선수와 김상욱 선수도 이제 올해 경기가 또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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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하죠?
십일월 십육일 날 베트남에서
베트남에서 그
오.
에이에프씨
에이에프씨
방어전.
챔피언 방어전을
누구랑 하죠?
오.
그거 아직 안 나왔습니다.
오, 타이틀 매치 방어전을 하고, 네, 이번 두 선수 다 열심히 훈련 집중하고 있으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어, 조만간 또 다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근데 강, 강력한 사람하고, 예, 강력한 분하고 한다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